이번에는 날개뼈 한 번씩 움직여 볼 거고요. 날개뼈를 제가 막상 이 관절 트레이닝을 진행하면서 보면 보상이라는 게 되게 많이 나타나요. 날개뼈만 내가 독립적으로 잘 못 움직이기 때문에 몸통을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내가 아무 무게 없이 맨손으로 날개뼈를 움직이고 있는데 잘 안 움직여지는 경우에 어떤 웨이트 기구에서 날개뼈를 써야 되는 이제 운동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근데 내가 맨몸으로도 날개뼈가 잘 안 움직여지는 상태에서 그런 이제 무게를 달린 상태에서 웨이트를 내가 날개뼈를 쓰면서 움직인다는 게 어떻게 보면 사실 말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 트레이닝을 통해서 날개뼈의 감각이 어느 정도 높아진다면 그 상태에서 이제 그 기타 날개뼈를 사용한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요가, 필라테스를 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몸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날개뼈는 선생님 뒤로 돌아서 해볼까요? 네, 무릎 편하게 앉으시고 앞으로 나란히 할게요. 네, 그 상태에서 할게요. 네. 날개뼈 자세는 앉은 상태에서 똑같이 무릎 구부리고 있는 상태에서 하셔도 되고요. 팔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할게요. 수건이 있으신 분들은 수건 잡아서 당기셔도 되고요. 주먹이랑 주먹 사이가 거리가 멀어지지 않게. 블럭이 있으신 분들은 블럭을 꽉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 핀 상태에서 날개뼈만 움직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나란히. 처음에 갈비뼈 살짝 들어서 몸통 세웠으면 날개뼈만 으쓱여 볼게요. 날개뼈 으쓱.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날개뼈가 올라가죠. 최대한 내가 날개뼈를 으쓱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들어 올렸으면 그 상태에서 날개뼈를 서로 모을 거예요. 그럼 팔꿈치 핀 상태에서 날개뼈 모을 때 허리, 갈비뼈를 너무 과하게 허리를 이런 식으로 꺾어서 날개뼈를 모으지 않습니다. 고정시킨 상태에서 날개뼈만 모으시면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날개뼈를 아래로 하강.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날개뼈를 바깥쪽으로 서로 멀어지게끔 만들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날개뼈를 접을 때 서로 모을 때 허리를 쓰는 것처럼 날개뼈를 펼쳐야 될 때 날개뼈가 잘 안 움직여지는 경우에 등을 과하게 말아서 날개뼈를 펼친 것처럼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모양은 그렇게 나오지만 실제로 내가 날개뼈를 제어하면서 쓸 수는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런 척추 움직임 없게끔 고정시킨 상태에서 날개뼈만 움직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다시 천천히 으쓱. 그래서 날개뼈끼리 모으고요. 날개뼈 모을 때 주먹이랑 주먹 사이 거리 멀어지지 않습니다. 고정시킨 상태에 날개뼈 하강.
하강시켰으면 다시 펼치고. 그렇죠. 이걸 이제 부드럽게 한번 움직여 볼게요, 선생님. 최대한 으쓱이면서, 최대한 으쓱였으면 모으고요. 천천히. 모으는 힘을 주면서 날개뼈를 하강시킬 거예요. 계속 모으는 힘을 주면서, 하강시키는 힘을 주면서 날개뼈를 서로 멀어지게 펼칠 거예요. 부드럽게 반복해볼게요. 처음에 말한 것처럼 날개뼈에 대한 감각이 올라가려면 최대한 내가 척추 움직이고 싶어도 움직이지 말고 날개뼈만 움직이려고 노력해야 돼요. 처음엔 답답하더라도. 중간에 팔꿈치가 구부러지는 것도 보상 중에 하나예요. 내가 날개뼈를 잘 못 움직이기 때문에 팔꿈치를 구부려서라도 이걸 빼고 싶은 거죠. 네, 가능하면 핀 상태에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날개뼈를 고정시켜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이 트레이닝의 가장 베스트예요. 한 10초만 더 해볼게요. 천천히. 본인 속도에 맞춰서 움직이시고요. 속도 빨라질 필요 없이 동일한 속도, 그리고 날개뼈 돌릴 때 사용하는 힘도 동일한 힘으로 돌리려고 노력해보세요. 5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 방향으로 돌려볼게요. 날개뼈끼리 모으고 모으는 힘을 주면서 으쓱. 으쓱이면서 날개뼈를 펼치고요. 펼치는 힘을 주면서 날개뼈를 하강시켜 볼게요. 그렇죠. 부드럽게 반복해 볼게요. 네. 네 바퀴만 더 할게요. 네 바퀴. 총 5바퀴. 주먹이랑 주먹 사이 거리 멀어지지 않게 가능하시면 블럭을 잡거나 수건을 잡아당기는 힘을 주셔도 되고요. 팔꿈치 펴지지 않게 고립시켜서 날개뼈만 한번 움직여 볼게요. 지금 벌써 어깨 주변 근육이나 승모근, 아니면 날개뼈 사이 근육, 전거근, 어떤 근육인지 모르죠. 최대한 날개뼈만 독립적으로 움직이면 근육은 알아서 잘 쓰이게 되어 있어요. 내가 관절을 잘 올바른 방향으로 잘 사용하게 되면 모으면서 으쓱, 으쓱이면서 펼치고요. 펼치는 힘을 주면서 내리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날개뼈끼리 모으고 들어 올릴 거예요. 날개뼈를. 그다음 날개뼈를 펼치고 그 다음에 날개뼈를 하강. 오케이. 네, 좋습니다. 다시 뒤로 가서 되게 독립적으로 잘 움직여지죠. 이렇게 트레이닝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날개뼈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데 억지로 내가 날개뼈를 더 잘 돌리고 싶다 해서 척추를 막 움직이면서 날개뼈를 돌려봤자 나는 트레이닝을 분명 하고 있지만 내가 허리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안 하는 것보다는 좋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굳이 저희가 허리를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좋다고 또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손목 돌릴 거예요.